이 집이 제일 넓어. 좁은 느낌이 하나도 없잖아.
엄청 넓어요.
괜찮지, 수인아?
완전 좋다 여기 지금.
현재 느낌을 표현하자면? 자, 오늘 우리가 어디를 가고 있으며 무엇을 하는지 이 친구가 설명해 줄 겁니다. <laughs> 수진씨! 오늘 우리 뭐 하러 가나요?
오늘 우리 실측하러 갑니다.
시, 실측?
예. 그 단어도 모르지?
아, 참나.
오빠는 아는 게 실체 측정.
실제 측정 똥강아지야. 실체가 아니라 실체.
아.
도라이 진짜 실체 같은 소리 하고 앉아네 진짜.
어! 빨간불이다.
감사합니다. 빨간불. 어머니!
응?
오늘 우리 뭐 하러 가나요?
실측.
아, 했던 말 하지 말고.
아,
응. 오늘 우리 뭐 하러 가나요?
재러 간다.
재러 간다.
어, 뭘 재지?
그게 그거잖아.
수진아 뭐지 그게?
역시 우리 예능감 없는 수진이와 어머니를 대신해서 우리 아버지께서 아버지 뭐 왜 차 안에서 그러고 있는 거야?
그게 그거잖아.
근데 미치겠다. 뭐 야구 야구 선수 감독도 아니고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우리 뭐 하러 갑니까 아버지?
감독, 감독 같다.
너가 알아서 해라.
평소 말투대로 하세요 제발. 의식 좀 하지 말고 평소 말투대로.
아빠. 그래.
가던 대로 설명, 설명 잘하잖아.
그래, 아빠 하던 대로.
어머니 지금 아버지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어, 기분 안 좋은 것 같아.
아,
배가 고프다, 배가.
대야 목소리 톤이 맞지 수진아?
아, 맞아. 아빠는 배고프면 예민해지거든.
어.
목소리 톤이 굉장히 지금 한층 up돼 있고 아버지 아버지 늘 말씀하셨던 저한테 말씀하셨던 몸의 중심을 배꼽 아래로 내려오세요 아버지.
달라졌다, 지금.
자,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금 뭐하러 가나요 아버지? 그냥 평상시대로 그냥. 아버지 오늘 우리 뭐해요 오늘?
지혜로 가지 뭐.
수진아 우리 오늘 뭐하노?
어, 근데 진짜 재러 가는 거잖아. 뭐 있나?
그러네 아버지. <laughs> 아버지 맞네.
그래.
그냥 재러 가는 거네. 그러면 어머니께서 좀 약간 교양 있는 말투로 오늘의 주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어, 오늘의 주제, 주제는 재민이를 가둬놓을 집에 <laughs> 방마다 다니면서 크기 재를 갑니다.
크기를 왜 재는 거죠?
가구 넣으려고.
그래 그걸 말하고 그, 그, 그 해야 될 거 아이가 그거를.
아, 그래. 알았다, 알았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버지 마지막 한마디.
오늘도 다들 수고가 많다.
아니, 아빠 왜 그래?
미치겠다 진짜.
아, 왜
아 차라리 풍경을 찍지 그냥 내 미치겠다 진짜.
그래?
아니, 왜. 차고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마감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느낌 자체가 다르다.
너무 예쁘다.
이것도 되게 예쁘다.
진짜 예쁘다.
고급스럽다 되게.
어.
수인아, 근데 이 느낌 자체가 이 층이 확실히 넓다 얘가.
엄청 여기가
이 집이 제일 넓어. 좁은 느낌이 하나도 없잖아.
엄청 넓어요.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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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링 치세요?
엄청 넓어요.
<laughs> 괜찮지 않습니다.
완전 좋다 여기.
현재 느낌을 표현하자면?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으로 난 정 피우지 마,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진짜 내 동생 아니랄까봐. 이 개또라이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덕강아지 씨.
아,
저 오빠 방송을 어디서 해야겠노?
오빠야 무조건 여기야.
나는 반댈세.
아니야, 아니 진짜 오빠 진짜.
왜? 왜? 왜?
내 말 들어봐.
왜?
일로 와봐.
나는 반댈세.
오빠 여기 사면 물건 다 들어온다.
어. 음.
앞집 그리고 옆집이 바로 옆에 있어.
어.
근데 일로 와봐.
이렇게 빨리 가는데.
여기는 없어.
여기 없다고?
여기는 없고, 그리고 또 봐봐. 고개를 내밀어서 봐봐.
내밀어서 보라고?
옆집이 멀어. 뚫려 있어. 그래서 오빠가 여섯 떠들어야 돼.
그러네.
오빠가 여섯 떠들어야 돼.
아니 근데 여기 드레스룸이 있잖아.
어, 어때?
내가 여기서 자야지. 여기는 내 휴식 공간이야, 드레스 공간 때문에.
오빠야, 그리고 오빠야, 그게 있다. 여기는 북향이야. 북향이라서 오빠는 남향에서 자야 돼.
싫어!
자.
호선아 이거 봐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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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왜, 왜?
이거 찍어도 이거 찍어도 이거 이거.
엉덩이를? 아씨. 자, 이제 오빠야 방.
오빠야, 봐.
마, 오빠야 공간에 이제 가구를 실측을 하겠습니다.
가구를 실측을 하는 게 아니라 좀 말을 좀 똑바로 좀 해도 좀 제발 좀 내 진짜 빌자 좀.
아유,
좀 한 번에 좀 촬영하고 끝내자 좀. 진짜 내 좀 빌자. 오빠야가 사용한 이 층의 가구를 위한 실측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될까 아이가?
좋아요.
시작.
오빠의 방을 위한 가구의 실측을 할 거.
가구의 실측이 아니라 가구를 들여놓을 그 공간을 실측을 한다고.
오케이. 오빠야 공간을 위한 그 공간의 가구를 위한
가구를.
그렇지?
실측을 할 거예요.
아우,
어렵다.
자, 조수 어, 어머니 준비됐습니까?
네!
오케이, let's go. 일단 따라오세요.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여기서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어, 그러지.
유튜브 방송 공간을 여기에 좀 할 생각인데 일단은 이백오십이 세로 삼, 삼백이십삼.
Good, good. 오케이.
높이는 딱히 지울 필요 없잖아.
여기 있자, 이 통을 해봐라. 이거 재민아.
으르르르르. 아 그래 맞다.
블라인드, 블라인드.
커튼, 커튼 필요하다.
오빠 블라인드가 나을 것 같은데.
커튼 필요하다.
어, 블라인드 할 거야.
어, 검은색 블라인드.
아니, 아니, 두꺼운 블라인드.
백팔십사.
높이, 높이, 높이.
와 근데 백팔십사.
백, 백 얼마?
이게 우리 아버지보다 작다.
어?
우리 아버지 백팔십구잖아.
어, 맞네.
백육십이. 어머니보다 크네.
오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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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잠깐만, 예비방도 한번 재보도록 합시다.
재민이 잘 빵.
너가, 너가, 오빠야.
이백오십, 아니다, 이백, 이백오십팔. 꽉 잡아 이거.
어.
그 놓는 순간 내 손, 손 진짜 아작난데. 삼백삼십구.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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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러는데 진짜?
아니, 나도 몰랐어. 저 정도는. 야, 이거 좀 잠깐만 위험하다.
어, 왜 그러는데 진짜?
재민아, 이거를 조금 강하게 되라. 그러면 괜찮네. 난 몰랐대. 저 정도는 몰랐다. 미안하다.
어!
어, 미안해, 재민아.
내 손가락 나올 뻔했다.
근데 얼마라고?
까먹었잖아. 아, 쌤, 좀 보였다.
야, 창문, 창문.
아, 아니다.
아까 닦겠지 창문은.
아니다, 오빠 다르다. 이게 더 길다 지금. 아닌가?
똑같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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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진 찍는 게 아니라 동영상 찍는 거다, 동영상.
그래도 그래도.
자, 수인아, 지금 이제 뭘 해야 되지?
소음 테스트. 아닌데.
아! 그렇지. 자, 소음 테스트란 뭔가요? 우리 어머니께서 구독자분들에게 설명해 주세요.
어. 재민이가 저녁 밤에 방송하면서 소리를 엄청 지르는데 과연 이제 주변에서 이 소음이 밖에 들릴까 안 들릴까 그거 진짜 중요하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거 그거 지금 테스트하러 가겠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로 가 있으면, 마당으로 가 있으면, 으흠, 으흠.
음, 음,
내가 여기서 소리 지르고 여기서 소리 지를게.
아.
그리고 절로 가 있으면 여기서 소리 지르고 여기서 소리. 아우, 진짜 기침이 나왔네. 미치겠다 진짜.
오빠야!
어디? 아니 문 닫고 문 닫아.
문 아예 닫아야 돼.
일단은 가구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소리가 클 수 있다는 점.
더 올려.
오케이?
이중 이중창 다 달아라 다
네.
아, 한다 한다.
달아. 어 알다. 어, 네, 오케이.
난 여기가 나은 것 같은데.
어, 들리긴 들린다.
근데 앞으로 지금 소, 아, 뒤에는 소리가, 어,
저
이제 반대방.
아, 네. 아니, 아니, 어머, 근데 내, 내 말 들어봐봐.
그런데. 응.
아까 저기서 오빠가 소리 질렀을 때 앞으로 소리가 났어.
그래, 저쪽으로 소리 나야 돼. 그렇지.
뒤로는 소리가 안 났어.
그렇지, 그렇지.
앞에는 소리가 다 뚫렸는데? 어, 너무 들린다.
너무 들린다, 이거는.
어, 그건 아니다.
자가 또 일부러 더 크게 지르는 거 아이가?
소리 들렸어?
이 방이다, 여기다.
여기다.
거기가 더 들려.
저기 너무 들린다.
저기?
어.
위까지 다 울려.
저기서 했는데 여기까지 들린다.
어, 진짜.
어. 완전 더.
앞에서부터 뚫려서 삼백육십 도로 around view로 들렸다.
니 일부러 더 크게 한 거 아니지?
아니야, 나 똑같이 했어. 일단은 테스트 한번 더 해보자. 절로 가봐.
오케이.
오케이. 안녕.
여기서 테스트 한번 해볼게.
아, 어.
알겠지? 근데 여기가 확실히 울리긴 울렸어. 나도 하면.
어, 맞아.
많이 울렸어.
가구가 없어서.
나도 깜짝 놀랐어. 나도.
그래, 가구가 없어서.
둘 다 없었다.
한번 해봐. 일단은 일단 요 방 먼저 해볼게.
알았다.
아, 어. 호호가 들리네.
어. 호호가 들렸어.
호호!
그것만 들렸어?
어.
그 전에도 들렸다.
아, 그러면은 요대로 있고 다시
낮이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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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쪽 방에서 해볼게.
나도 알려. 지금 너무 좋아.
그래서 또 사람들 또 떠들고 있어.
응, 저 옆에 물소리하고. 들렸다.
어, 들리는데 여기보다 저거 낫다.
어.
여긴 더 컸다.
그래, 그래.
어때?
저기, 저기가 더 적게 들려.
들렸어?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내가 또, 여기는, 호! 이래 다 들렸는데, 저기 갔을 때는, 호호! 요 정도만.
저기가 신기하네. 방이 작아서 그런갑다.
몰라?
아니지.
아니, 더 두꺼운 거 아니야?
아, 벽이 더 두껍나?
어, 어.
오케이, 소음 테스트 끝.
그,
올라와.
오케이. 그래, 우리 생각이 처음부터 맞다니까.
저가. 맞네. 우리 생각에 그래. 어제는 말 좀 들어라.
그래, 어제 말 좀 들어.
어제는 진짜 말 안 듣는데.
진짜 말 안 듣네.
아, 진짜.
아!
수진아, 우리 방심하면 안 된다. 아, 수진이 드디어 놀랬군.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다 켜놨다.
마당 한번 얼마나 변했는지 한번 보자.
그럽시다.
네.
자, 알겠습니다.
따라라라라
아, 여기 신발 있다.
따라라라라.
잠깐만, 얘가, 얘가 지금 물을 못 먹어.
여기는 여기는 테이블 큰 거 하나 해가지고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 바비큐 같은 거 할 수 있게 이게 큰 거 구워 먹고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이거 나무가 이게 그거야. 크리스마스 트리 한 거.
크리스마스 트리.
추리 추리 추리.
다시 얘기해줘, 엄마. 크리스마스 뭐?
크리스마스 트리.
눈치 보지 말고. 아니 사진 찍는 게 아니라 사진 찍는 포즈인데 이거.
재민아, 이 집에서 유튜브로 대박 나고 하여튼 재밌게 잘 살아.
오빠야.
오서진은 <laughs> 니 왜 어머니 말투 따라하는데?
오빠야. 오빠야.
어.
이 집에서 늘 행복하기만 바랄게.
사랑해.
그리고 들 끝났다.
아, 아, 아.
그리고 우리 오빠가 정말 멋있는 남자니까 제발 멋있게 행동해줘.
<laughs> 유바 하면서 해줘. 유바 하면서. 유 유바 뭔지 아나 어머니?
몰라.
잠깐만, 저 저 저 저 저 저 유튜브 아니 유바 뭐겠노?
유, 유를 봐라.
그래 맞다 그래. 자, 하트 하면서 유바 시작.
유씨.
유바.
하트 아니 하트를. <laughs>
다 챙겨라. 엄마 다 잘 챙겨야 된대.
어, 잘 챙겨야 돼. 무조건 넣으면 된다.
다 잘 챙겨야 돼. 엄마 메모지랑 다.
이건 진짜 오랜만에 보냈다.
<laughs> 진짜 그 옛날에 아빠 거였는데.
아, 옛날에.
아빠의 점에 아빠 거였다.
됐다, 이제 그만해라, 이 자식.
나도 한번 해봐라. 나도 한번 해봐라.
니, 니 힘주기 없기.
내가 한번 해봐라. 아니 니만 안 준다.
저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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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